전문 변호사 선임 비용에 관하여 변호사님은 의뢰인에게 각 사건의 특성에 맞춘 세부적인 비용안을 제시하고 있습니다. 선임 비용은 사건의 복잡성, 필요한 법적 절차의 양, 사건의 긴급성 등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이러한 요소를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합리적이고 투명한 비용을 안내드립니다. 변호사님은 초기 상담 시 의뢰인에게 예상 비용을 명확히 설명하고 이후 발생할 수 있는 추가 비용에 대해서도 사전 설명을 제공합니다. 이 과정에서 의뢰인은 자신의 경제적 상황을 반영한 최적의 선택을 할 수 있게 되며 변호사님은 지속적인 소통을 통해 비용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고 신뢰를 쌓아갑니다.